안전, 안전운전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금일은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 네, 여기는 별내동이고요. 저는 지금 한 콜 수행하고, 어, 지금 건물 안에 비가 와가지고 커피숍에 들어가도 되는데 영상 촬영을 위해서 건물 안에 복도에 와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 음, 제가 청계산, 그 이제 강남, 보통 이제 뭐 심야 시간에는 이제 강남이지만 첫콜로 강남 쪽으로 많이 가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당 쪽에서 시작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여러 곳에서 시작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 그 주말이나 아니면은 좀 이른 낮에, 이른 시간에는 대기할 만한 곳으로 이, 예, 청계산을 추천을 드립니다. 청계산은 두 군데 콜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 정토사, 정토사 쪽하고요. 두 번째는 그 청계사 쪽입니다. 예. 안양 쪽이죠. 청계사 쪽하고 두 군데가 있는데, 보통, 어, 강남 쪽에 계신 분들은 여기 양재 꽃시장이나 이쪽에서 많이 시작을 하시는데, 양재 꽃시장 같은 경우는 기사님들도 많고 업단가도 잘 안 나오는 곳이고, 이 기사님들이 많으면 콜센터에서 이렇게 높은 가격을 잘 안 넣, 안 넣어줘요. 그 다음에 이제 청계산 입구역 쪽, 여기도 기사님들이 좀 계시죠. 그리고 여기에 뭐 이렇게 예, 먹거리가 좀 있긴 있는데 여기서도 콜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확실한 곳을 제가 두 군데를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여기 정토사 쪽입니다. 정토사 쪽. 여기는 이른, 이른 시간에 가보면 기사님들이 계세요. 주로 어디 계시냐면은, 어, 여기 청계 옛골토성 앞에 지에스 이십오, 지에스 이십오 있는데요. 여기서 버스가, 서울 쪽에서 오는 버스가 사천사백삼십이 번이 여기서 한승 이렇게 돌아갑니다. 네, 종점이죠. 어, 여기서 이제 지에스 이십오에서 기사님들이 많이 대기하시고, 근데 여기 차길이라 되게 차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서 여기서 대기를 하면 많이 피곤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해드릴 만한 데가 여기 청계산 고씨네 국수가 있습니다. 고씨네 국수. 예, 고씨네 국수가 있는데요. 예, 고씨네 국수 앞에 여기, 어, 의자하고, 예, 정자를 진짜 깨끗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대기를 하면 모기도 별로 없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정토사 올라가는 길에 고씨네 국수 앞에 정자가 있습니다. 거기서 한숨 주무셔도 돼요. 낮에 탁송하신 분들은 피곤하시면은 진짜 조용하고요. 어, 그 진짜 좋습니다. 네, 여기가 있고요.
네, 여기 고시네 국수 앞에 예, 만, 예, 정자에서 쉬어도, 쉬셔도 되고 콜 대기하기도 좋습니다. 주로 콜이 이쪽은 여기 청계산 입구역 쪽에서도 나오지만 요 중간에 가는 길에 여기 주유소 주, 주변으로 고깃집하고 보신집이 되게 많아요. 예. 어, 너울, 어울더울도 있고 뭐 엄청 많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가시면은 아, 그 판교 쪽인데, 판교 쪽에 내려가시는 길에 대왕저수지 쪽에, 예, 여기서도 콜이 간혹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확실한 곳은, 음, 이쪽 그 금토동이죠. 예, 금토동. 판교 가기 전에, 예, 금토동. 여기 보시면은 육미한우, 그 다음에 뭐, 어, 청계산 단백미. 여기서는 뭐 거의 이른 저녁에 진짜 콜 많이 나오는 데입니다. 금토동. 금토제이시 있는 데죠. 이른 시간에 낮에 콜 나올 만한 데가 판교 쪽은 여기, 어, 국내동이죠. 예, 국내동. 네이버 건너편에 국내동. 예, 국내동에 보시면은 이제 자, 여, 장어집하고, 예, 미-, 장어집하고 뭐 고깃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여기서도 콜이 많이 나오고요. 두 번째 청계산 포인트는 관악산이 아니고 청계산이죠. 예, 청계산은, 어, 이제 안양 쪽, 의왕 쪽에 청계계곡, 청계사 쪽이죠. 예, 청계사 쪽. 여기에 보시면은 그 계곡 쪽에 이렇게 시-, 뭐 산사 가는 길, 녹향원, 네, 이렇게 고깃집들이 많이 있어요. 뭐 착한 고기, 사랑채, 옛골, 여기도 옛골이 있네요. <laughs> 예, 옛골, 진부촌. 아, 저는 어떻게 여기서 콜을 잡았냐면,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좀 길고, 물론 버스도 다니지만 시간이 드문드문 들어서 주로 여기 청계 백운호수 농협, 농협 앞에서 파랑 그 봉고차가 아마 군맨, 군맨 콜일 거예요. 예, 군맨 사장님께서 여기서 픽업을 해서 올라가시는 경우도 있고, 여기서 이제 기사님들을 모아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하는 거라 이쪽에 단가가 좋습니다. 청계사 쪽은 단가가 좋아요. 예, 그래서 여기 농협 앞에서 대기를 하시면 주로 콜이 이쪽에서도 일부러 여기, 이쪽에서 찍어가지고 이제 픽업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픽업비는 따로 안 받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제가 자주 가는 여기 백운호수, 예, 백운호수, 예, 백운호수 주변에, 어, 낮콜 포인트입니다. 네. 그래서 이 청계산은 이쪽 인덕원도 가깝지만 주로 이제 낮에 인덕원이나 강남에 있으면 콜이 거의 잘 안 나오잖아요. 물론 강남에서 나오는 데도 있지만 좀 확실히 좀 힐링을 하면서 콜을 받고 싶다 하시면은 이 청계산을 공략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최근에 이쪽에 청계산 쪽에 와가지고, 예, 좋은 그 단가의 콜을 잡고 나가는 기억이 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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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네, 왜냐면 이쪽은 청계산은 분당하고 안양, 수원 쪽이 가깝거든요. 근데도 단가는 어, 분당 쪽은 최소한 이만 원 이상이고요. 뭐 강남도 뭐 이만 원 이렇게 가는데 시간은 분당 쪽으로 가는 게 더 덜 걸려요. 예, 안양 쪽 가는, 안양도 한 이십 분, 삼십 분 걸리는데 안양은 삼만 원 이상입니다. 삼만 원 이상 찍어주니까. 그 다음에 강남도 이만 원 이상 찍어, 찍, 찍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북 쪽으로 가면은 거의 사만 원 이상 콜 단가가 나오는 데가 바로 청계산입니다. 예, 청계산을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시면, 어, 고매출도 가능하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